기분이 어떠세요?
한 살 더 먹을 것 같은 기분?
먹었는데요?
아닙니다.
<laughs>
만 나이라서 아닙니다.
방금 짓궂은 그 표정 문득 머리 위로 차가운 공기가 흐른다.
어머, 꽃빵, 떡볶이. 한강 가면도 파네?
알라강면.
<laughs>
시작하는 여행자여 안녕. 언젠가 우리 다시 만날 때
새해 소감이 어떠신가요?
똑같네요.
연락. <laughs> 안녕하세요, 인사해.
아, 피곤해.
헐.
눈을 감으면
쿨하게 화장을 입을 뻔했어요.
어떻게 <laughs> 생강차를 받을 생각을 했지?
생강차를 받을 생각을 한 게 아니고요. 그냥 생강차를 받고 보니까 생강차였던 것입니다.
생강차를 받을 생각을 잼나니?
흘리지 않을게. 굿바이. 뒤돌아서지 마요. 쉼없이 달려가요. 노래가 멈추지 않도록.
동영상입니다만.
안녕하세요. 채원이는 이천이십사 년에 이. 아, 저는 이천이십사 년에 사를 맞고 있습니다.
채원님도 행복하세요.
행복하세요. 건강하세요.
아. 해가 뜬 것 같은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항상 이럴 때를 가장 먼저 경계해야 되는 타이밍. 해가 떴는 것 같지만 아직 안 뜨고 강아지끼리 지금 만났어요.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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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그러니까 이럴 때일수록 희망을 잃지 않고 해돋이를 기다리시면 되겠습니다. 아, 하얀색 뜨끈한 국밥을 먹고 싶어요.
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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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
안, 법,
<laughs> 지금 지금 이 사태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농락당하는 기분.
아, 이런 일도 있고.
세상에 이렇게 호락호락하진 않을.
그렇죠. 이 강아지는 다 아는 듯한데. 떴는가?
막 지금 카메라 아무것도 안 돼.
이거는 해가 보일 때 찍어.
행복하세요.
이거 계속 기다릴 수 없잖아.
행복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어디가 보인다는 거지?
청순 가련 호영.
청순 사랑.
<laughs> 야, 잘 나온다. 야, 잘 나와.
그대와 함께 이 길.
이게 아하하하
예쁘디? <laughs> 예쁘다.
와. 알차다, 알차.
정말 즐거워. 역시 자연과 함께하는 정말 즐거워. <laughs>
빛나기 시작한 별 세차게
청춘. 청춘 그 자체다.
않을게 굿바이. 오랜 시간이 흘러 쓰러질 듯 벅찬
바바바바.
감사. 이천이십사 파이팅.